에드머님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저 근데 솔직히 진짜 몰랐는데 밥 진짜 밥 대박.
네. 밥이 미쳤어요. 그냥 반민초단인데도 이걸 좋아해.
그러니까 전 민초 싫어하는데 이거 맛있었어요.
시켜 드실 거면 꼭!
진짜 민초밥에 치밥을 하면 돼.
유하! 반갑습니다!
마이크 아니야? <laughs>
샌프란시스코에서 온 QDR 꽈뚜룹입니다.
Let's dig in. 감사합니다. 해킹당한 에드머입니다. 예.
이제 비유튜버시거든요. <laughs> 오늘 또 제가 팬카페
<laughs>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우. 아우.
여기를 보다가 굉장히 특이한 메뉴를 찾았어요. 민트 초코 치킨.
아, 민트 초코 근데 좋아하지 않아요?
전 완전 민초파.
나는 진짜 반민초. 저는 민트 초코 극혐이라는 영상 올렸다가 욕 뒤지게 먹은 거 알아?
전 민트 초코 좋아한다는 영상 올렸다가 욕 뒤지게 먹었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민트 초코는 뭘 선택하든 욕을 뒤지게 먹게 돼 있어.
그렇죠. 그냥 저는 뭐 신경 안 써 이래야 돼.
예. 예.
<laughs>
아니 난 신경 써. 난 싫어. <laughs> 민트 초코 싫어.
여튼 이 가게가 웃긴 게 있어요.
네.
원래 민초 파는 데도 아니야. 원래 김치찌개 집이에요. <laughs> 근데 더 웃긴 게 민트 초코 치킨으로 방송도 나갔었고, 그리고 더 웃긴 게 민트 초코 치킨 리뷰가 앵간하면 다 5점이야.
오.
<laughs> 내 생각엔 다 엿먹으라고.
그러니까 나만 당할 수 없지.
그니까.
아니야 근데 몰라. 진짜 맛있을 수 있어.
그쵸. 또 우리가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. 자영업자 화이팅! 이거 일단 뭐 시켰냐면 오늘 아우 씨.
아, 야, 냄새 초콜릿 냄새나. <laughs>
뭐 시켰냐면 민트 초콜릿 치킨 반, 그냥 초콜릿 치킨. 또 존나 웃긴 게 있어요. 이게 뭔지 아세요? 민트 쌀밥.
아!
쌀밥도 팔고요. 그리고 에드머 형이 반민초단이라고 하셔가지고 먹다 빡칠 수도 있어. 그래서 일반 식사 하시라고 비빔국수.
아. 에이, 이거 초콜릿 비빔국수.
아 이건 진짜, 이건 찐.
아, 진짜야?
그건 반반이고 25,000원, 민트 쌀밥 3,000원, 비빔국수 6,000원. 한번 보실까요?
아우, 깜빡.
아! 외쳐야 되는 게 있어요.
타다!
아! 비주얼 체크!
체크!
에드모 형 거 같은데?
<laughs> 비주얼 체크!
비주얼 체크! 아! <laughs> 아! 와, 색깔 봐.
근데 나 요거는 맛있을 것 같아, 초코는.
그리고 민트 쌀밥 보시죠.
아, 이거 진짜 싫다, 근데 이거.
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니네요.
그니까 이거 뭐야?
아!
아, 깜짝이야. 미친!
<laughs> 나 민초단인데 이건 좀 냄새가 에바다.
가그린으로 밥 지은 것 같아요. 예. 이건 선 넘었지.
저희 치킨 먹기 전에
예. 밥.
아! Let's! 아! Let's!
Let's go! <laughs> 야!
Let's dig in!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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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못 먹겠어.
아!
<laughs>
무슨 맛이냐면 찐 가그린.
진짜 그렇게 어려워, 진짜.
입 이렇게 한번 헹궜고요. 먹어보시죠. 민초로 먼저 갈까요? Cheers! 아! 민초단 먼저 먹어볼게요.
네.
입술에 묻은 거 봐. 오! 맛있어? 지랄. <laughs>
소리 들어봐요.
아무 소리도 안 나네.
아무리 그래도 저 색부터 선 넘었지.
어? 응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
치킨이 그냥 치킨이 아니라 좀 매운 치킨이야. 근데 초콜릿을 묻혀서 단짠이
그리고 민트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,
민트 냄새가 잘 안 나. 아니 이거 어떻게 이러지? 전 애초에 막 승질내고 화내고 막 욕하고 이러려고 부른 거거든요? <laughs> 근데 맛있는데? 얘들아? 초콜릿도 먹고 리뷰 한번 해볼게요.
이거 근데 난 초콜릿 좋아해.
어우.
좋아해요. 이거 초콜릿 진하다. 이거 고디바 거다. 초콜릿.
와!
오?
와!
저는 딱 이렇게 느꼈어요. 되게 진한 짜장 치킨.
전 초콜릿이 개맛있는데요?
그러니까 초콜릿도 맛있고.
아니 진짜 비싼 건가? 초콜릿이 엄청 진해.
고디바라니까 고디바.
진짜로요? 뒷광고 하지 말라고요?
<laughs>
일단 기본적으로 이 집 사장님이 치킨 좀 튀겨. 그쵸?
그리고 닭고기 육질도 좋아.
<laughs> 닭비린내도 안 나. 초콜릿 때문일 수도 있는데 초콜릿이 존내 세가지고 닭비린내 전혀 안 나요.
아, 초콜릿 존나 세.
기본적으로 이 <laughs> 집 리뷰에 치킨이 맛있다는 소리가 개 많았어. 근데 전 솔직히 리뷰 봤을 때 너도 엿먹어봐라 이런 줄 알았거든요.
치킨 맛있어.
비주얼 치고는 5점 줄만하다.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눅눅할 줄 알았는데 튀김 소리 들리죠?
바삭해.
바삭해. 이게 더 빡쳐. 더 꼴받아. 비빔국수 한번 먹어보죠.
어우, good.
내 생각에 이 시점에서 한번 먹어줘야 돼. <laughs> 와!
오!
양 개잔데?
6,000원에 이 정도면 장난 아닌데?
음식 색깔이 이래야지. <laughs> 음식 색깔이 이래야지. 이게 뭐야 이게. 양이 개 많아.
진짜 근데 6,000원에 이 정도면은 사장님이 미안해서 줬다. 이거 시켜줘서 너무 고맙다고. <laughs> 소스 재고는 빨리 정리해야겠고, 주문하는 사람은 없고 너무 고마운 거지.
양 개 많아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말 안 된다. 6,000원 맞지?
이건 진짜 말이 안 되긴 해요.
맛있어? 민트 맛 아니지? 죽인다 진짜.
아!
야, 딸기 맛 아니야?
넣는 순간 입이 개운해져요.
<laughs>
찐으로. <laughs> 이거지.
와, 근데 민초밥은 진짜 먹기 힘들어. 국수에 민초치킨 싸서 먹기 2만원짜리인데 할 거야?
가위바위보. <laughs> 뭘 에이야 빨리.
에이, 사람들이 다 봤어.
VCR 돌려!
돌려. 봐봐요.
아이 지랄 빨리 먹어. <laughs> 그럼 두 번 연속 이기면.
한 번만 다시 기회 주십시오. 오케이.
가위바위보.
에이!
가위바위보.
에이!
한 번 더 얘기해야 돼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에이! 야! <laughs> 오, 보기 싫은 조합. 오!
와, 군침이 싹 도누.
<laughs> 그 와중에 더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? 소리가 개바삭해. 근데 이게 좀 그건 있다. 맛있게 먹었거든요, 심지어. 손은 또 안 깐다. 내가 봤을 땐 사장님이 이거 만들면서 혼자 존내 신나. <laughs> 이거 만들다가 비빔국수 주문이 들어오잖아요? 됐다, 이거나 먹어라. 이게 뭔 개소리야. 가위바위보 진 사람 민초밥 한 입 먹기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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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하세요. 왜 이렇게 많이 퍼?
왜요? 제가 해드려야죠.
그러면은
반 스푼은 먹어야 돼요. 채팅창 불납니다.
먹을 양 정해주세요. 후원으로.
오케이.
<laughs>
밥은 크게 한 숟갈이죠.
자, 쉴드 1,000원 이상 쏘시고. <laughs>
이렇게 먹을래요? 집 앞 할래요?
치밥도 괜찮을 것 같아.
오케이. 그럼 민트 초코 소스만.
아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서. 어이, 어이, 어이!
음료수 잡지마. 넘기기 없어요.
뭘 밥 먹으려, 우리 먹으려고 이게 개새끼 무슨 심하겠다. 이거 원래 내가 우리들 먹고 귀한 씨발. 민초밥에 초코치밥? 그만해! 이거 한번 너가 해, 솔직히. 나 때문에 3만원 땄잖아.
<laughs> 3만 현금으로 줄게 지금.
그럼 가격 한번 할게.
금해? 금해?
그럼 5만원 줘요?
오케이. 에이, 그럼 후원보다 큰데.
112.
차 타고 왔으면서.
그럼 이번에 조건이 있어. 나는 한 번만 이겨도 되고 넌 두 번 이겨야 돼.
에이.
이걸 하자.
오케이 오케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해, 미친 먹어. 뭘 난 한 번만 이기면 된다니까.
아, 에이, 재미없다.
장난빠나.
안해 안해.
민초밥에 초코치밥 빨리 드세요. 그대로 양 똑같이 해줄게요. 자, 아이 좋았어.
아! 아! 아!
<laughs> 나 삼켰다. 나 삼켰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코 막으면 안 되죠. <laughs>
아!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.
이거를 차라리 가격 절반으로 하고 이거의 총 양의 절반만 딱 팔면은 맛만 보고 딱 그냥 오히려 좋아.
그러니까 오히려 5점 만점에 별점을 주시면 몇 점이죠?
5점이죠.
아, 20리구나.
<laughs> 아, 저는 치킨은 4점, 민초밥은 5점.
리뷰 쓴 사람이 20리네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5점 만점에 10점.
네. 이거는 근데 꼭 시켜 드셔야 돼. 민초밥은.
저는 10만원 줘도 한 그릇 못 먹어.
<laughs> 난 먹어.
진짜로.
10만원 주면.
10만원 주면 한 그릇 먹어요?
네.
된다 했어요.
야, 10만원 벌어? 어떻게 해요, 여러분?
5초 딱 줍니다. 5, 4, 3, 2, 1.
알아, 씨발. 아유.
개인적으로 증오하는 친구가 있다? 그럼 내가 오늘 밥 한 끼 살게! 하고 시켜줘. 웃긴다 진짜. 개개인별로 리뷰를 하자면 두 개 괜찮아요. 근데 한 두 개 정도 먹는 게 맥시멈. 너무 달아서 물려 이거는. 전 개인적으로 민트 초코.
저는 초코.
그냥 초코?
아.
오케이. 그리고 밥! 이건 뭐 도시락 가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이거 요놈 효자입니다.
요거 미슐랭 2스타.
요놈 미슐랭 2스타. 아, 여튼 오늘 이렇게 에드머님과 비유튜버신 에드머님과 민트 초콜릿 그리고 초콜릿 치킨, 민초 밥까지 리뷰를 해봤습니다.
<clears throat> 초콜릿.
개인적으로 좀 재밌는 리뷰였고 이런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온다면 유튜버들의 기가 살지 않을까.
<laughs>
이런 거 나오잖아요? 요즘 엔간해서 홍보는 알아서 해줘요.
우리가 다 해줘.
우리가 할게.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오늘 진짜 제일 맛없었던 거는 밥이랑 이거 소스 섞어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첫 입으로 먹었던 민초밥. 최악이었어 진짜. 그냥 입이 깨끗한 상태에서 <laughs> 이거 들어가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. 미칠 것 같아요.
또 궁금하신 메뉴 또 팬카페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리뷰하겠습니다. 여튼 다음 영상은 뭐야, 혁준아 우리 먹방 한번 하자. 내가 최근에 먹은 게 있는데 밥이 진짜 맛있어. 조만간 보자 혁준아. 여튼 이제 에드몬님 고정 게스트잖아요 먹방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좀 미리 좀 말해주세요.
오케이, 좋습니다.
18, 1시간 전에 부르셔가지고.
<laughs>
나도 스케줄이라는 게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.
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꽐루!
꽈봐.